당당한 나를 위한 긍정채널 당나귀TV의 여유입니다. 크리스마스는 잘 보내셨나요? 예전에 비한다면 아이들이 커서도 이유겠지만 사회 전반적으로 참 차분하고 조용하게 보내는 것 같아요. 어떠셨나 모르겠어요. 전 이것도 좋더라고요. 너무 떠들썩해도 상대적 박탈감에 마음이 더 쓸쓸한 분들도 많을 테니까요. 각자 적절히 즐기고 감사하면 좋은 것 같아요. 또 시즌이니만큼 성찰의 시간도 혼자 가져보고요. 그런 의미에서 좋아하는 용혜원 시인님 시 한 편을 제가 공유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시인님은 저를 기억 못하겠지만요. 저와는 정말 소중한 인연이 있어요. 일전에 당나귀TV에 한번 소개드렸는데요. 제가 광고쟁이 초창기 시절에 시인님 시를 광고물에 싣고 싶어가지고 직접 연락했는데 정말 흔쾌히 허락해 주시면서 신간까지 보내주셨었어요. 그때 얼마나 감사했는지 정말 오래전 얘긴데요. 한번 연락드려보고 싶네요. 오늘은 삶이 무엇이냐고 묻는 너에게 라는 시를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삶이 무엇이냐고 묻는 너에게. 삶이 무엇이냐고 묻는 너에게 무엇이라고 말해줄까? 아름답다고 기쁨이라고 슬픔이라고 말해줄까? 우리들의 삶이란 살아가면서 느낄 수 있단다. 우리들의 삶이란 나이 들어가면서 알 수 있단다. 삶에는 정답이 없다고들 하더구나. 사람마다 그들의 삶의 모습이 다르기 때문이 아니겠니? 삶이 무엇이냐고 묻는 너에게 말해주고 싶구나. 우리들의 삶이란 가꿀수록 아름다운 것이라고, 살아갈수록 애착이 가는 것이라고. 오늘의 확언입니다. 나는 가꿀수록 아름답고 살아갈수록 애착가는 삶의 의미를 잘 실천한다. 나는 가꿀수록 아름답고 살아갈수록 애착가는 삶의 의미를 잘 실천한다. 나는 가꿀수록 아름답고 살아갈수록 애착가는 삶의 의미를 잘 실천한다. 올해의 마지막 주와 새로운 시작이, 한 해의 시작이 공존하는 이번 주, 삶의 의미를 되새겨 보시길 바랍니다.